일단은 첫 번째 이벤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첫 번째 이벤트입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정주스입니다. 속보 브리핑입니다. <laughs> 첫 번째 이벤트는 속보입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무엇이냐면 오늘 캠크닉을 위해서 맛있는 떡볶이를 포장해 갈 거예요. 그래서 홈플러스에
무슨 떡볶이 집인가요?
감탄 떡볶이 집인데 나도 처음 먹어보거든? 근데 맛있다 해서 포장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
오늘 캠크닉 가십니까?
오늘 캠크닉이야. 캠크닉은 포장해 가야 돼.
그렇지. 근데 여기 이벤트가 있대.
저기. 그래서 일단 가야 돼.
어, 어.
<laughs> 그런 거는 일단 가야 돼.
안녕하세요. 장난 아닌데? 떡이 두 종류네.
어, 그러네. 뭐 먹지?
우리는
세트로, 세트로 먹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어, 세트로 먹자.
그 여보 탕수육 좋아하니까 탕수육 들어간 세트.
그래?
사장님, 그거 하시고 주문해 주세요. 또 저희 탕수육 세트로 주시고요.
허브 탕수육 세트 할까요? 소스는 따로 드리니까 이렇게 찍어 먹게.
그러면 허브로 해서 주시고요.
네.
저거 떡볶이는 쌀떡?
쌀떡, 밀떡 다 있어요. 섞어서도 드려요.
그래요?
쌀떡.
아, 쌀떡으로 주세요.
쌀떡으로.
네네네.
네, 계산할게요.
<laughs> 네.
만 육천 원입니다.
네. 빨리 먹고 싶다. 나 배고파졌어.
아니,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
아니, 진짜 쫄깃쫄깃해졌잖아.
포장하시는 거죠?
우리가 오늘 감탄 떡볶이 온 목적이 있죠?
그것은 기대하시라. 나중에 공개입니다. Coming soon입니다. 왜냐면 캠핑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이지.
오,
영상이 다 그렇게
음.
이거 그냥 손 놀리기 장난.
<laughs> 장난 아니신데. 와.
맛있어 보이게.
여기까지 썰려놓고 너무 좋다.
됐어요. 완성이 됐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고 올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피크닉용 용으로도 만점.
응. 어, 그래.
빨리 가자. 나 현기증 난다.
와, 여기 노지로 진짜 유명하긴 한가 봐. 차들도 많고. 아, 진짜?
뒤에 대놓고, 어.
어, 그래, 그러자.
자리는 많네, 그지?
어. 노지, 노지 캠핑 명소 살만하네.
어, 좋네.
좋네. 시원하고.
어. 근데 여기는 팩이 안 박히니까 요로 돌이나 이런 거에 딱 놔야 돼.
안 박히나? 좋았어.
좋았어.
해보자. 피칭 시작! 오, 완성! 시작! 돌로 마구잡이야, 여기는. 짠! 아까 마트에서 포장한 감탄 떡볶이, 감탄 떡볶이 탕수육 세트 먹어볼게요. 침 고입니다.
와. 근데 포장 퀄리티가 좋다.
너무 좋다.
그지?
진짜 이 더위를 다 잊게 만드네. 먹어볼까요? 노지에 올 땐 쓰레기 봉투를 챙깁시다.
오, 전 캠퍼야.
들고 계세요. <laughs> 최조수. 일단 떡볶이 먼저 잘라가지고. 아우, 최조수 잘해. 여기 시원하다 생각보다. 오케이. 쌈장, 소금 필수. 맛있겠다. 드디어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여기는 그 떡볶이 종류가 쌀떡이랑 밀떡이랑 두 가지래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짝짝 달라붙는 그 식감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쌀떡을 선택했거든요. 우리 완전 쌀떡파지.
음, 진짜. 음.
음, 짝짝 붙네.
역시 쌀떡. 우리는 쌀떡. 음.
음, 완전 쫄깃쫄깃하다. 음, 너무 맛있다. 음, 그래?
튀김을 먹어보겠습니다. 와, 새우튀김.
음,
와, 튀김 엄청 퀄리티가 장난 아닙니다.
맛있죠?
음.
찍먹. 음, 음,
세트니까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좋네.
음, 너무 좋다.
음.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오징어 튀김. 아.
먹을 때마다 감탄이 나오네. 그래서 감탄 떡볶이. 맛있어서 감탄이 나온 거지. 그래서 난 감탄보다 인상 찌푸린 게 나온대. <laughs> 너무 맛있어서. 음,
전 탕수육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찍먹. 음.
맛있어?
음. 고기 알찬데?
왠지 쌀떡이 맛있는 거 보니까 밀떡도 맛있을 것 같아.
와, 나 고구마 너무 맛있다.
응, 응. 여보 튀김이면 다 좋아하잖아.
어. 근데 나 고구마 튀김을 특히나 좋아하거든.
음,
음.
나 순대. 순대 소금파, 쌈장파.
나 쌈장파.
난 둘 다 파. 음, 순대 진짜 맛있다.
음.
음, 왜 감탄 떡볶이라 지었는지 알겠다.
왜?
먹자마자 음, 음, 감탄이 나오네. <laughs>
<laughs> 그, 감탄 맞나요?
음, 먹으면 그게 나온다니까.
<laughs> 통화자 아닌가요?
내가 탕수육을 지금 먹을 거거든.
음.
음!
<laughs> 이름 잘 지었네.
음! 음!
탕수육 맛있다, 그지?
아, 맛있다. 근데 그걸 약간 여러 가지 조금씩 많이 다 먹는 거 좋아한다, 이거.
그러니까 세트. 응.
응, 그래서 너무 좋다. 솔직하게 진짜 괜찮죠?
어, 너무 맛있는데?
진짜.
어. 캠핑 갈 때 점심 좀 애매하잖아. 그냥 이렇게 딱 포장해가지고 패칭하고 여기 딱 맥주 한 잔 딱 먹는 거지.
음. 음.
예. 저녁은 뭐 고기 구워 먹고.
쌀떡 식감 완전 내 스타일. 원래 이 김말이가 떡볶이 소스 국룰이.
응. 맞아.
음. 아, 미쳤다. 어. 맛있다.
응. 역시 영자 누님이 추천하는 거는 맛있어. 응. 우리 그때 영자 누님 추천 휴게소 밥 먹었는데 맛있었잖아.
응.
역시 영자 누님. 우리 캠핑 갈 때 떡볶이 엄청 많이 해 먹었잖아.
응. 응. 이제 사갈까, 이제?
맞지? 응. 이거 간단하게 그냥 세트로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음.
떡볶이도 그냥 일반 말고도 로제 이런 것도 다 팔고, 응, 사이드도 막 엄청 많고 종류가 막 김밥 작은 거 이런 것도 팔고 막 짠맛!
국물 떡볶이도 있고. 응.
맛있다.
응. 떡볶이 잘 먹네.
지금 여보가 놔줘줬네.
빨리 공개해주세요.
오늘 이벤트는 이거였어. 감탄 먹고 캠핑 가자. 왜 그런 줄 알아? 이벤트에 캠핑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뭐냐면 일단은 첫 번째 이벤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첫 번째 이벤트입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정주스입니다. 속보 브리핑입니다. <laughs> 첫 번째 이벤트는 속보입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무엇이냐면 일단 감탄 떡볶이라는 이 브랜드 매장에 가서 만 오천 원 이상 이제 뭐 먹을 거를 구매하면 뽑기 이벤트를 할 수가 있어요. 당첨되면 선물을 받을 수가 있는데 선물이 어떤 게 있냐, 일단 사 등, 사 등은 아야 사 등, 사 등, 사 등은 스탠리 워터저그 칠 점 오 리터짜리가 나가고요.
아, 일 등부터, 일 등부터. 일 등 궁금해. 알았어, 알았어. 사 등, 사 등.
칠 점 오 리터짜리 다섯 명한테 사 등.
오케이.
그 다음에 삼 등 콜맨 왜건. 콜맨 왜건.
아니, 왜건 중에 콜맨께 엄청 적고 펴기가 쉽다고 소문나 있어.
잘 나가? 아, 쉬워? 그럼 그거를 당첨시켜줘.
좋았어.
<laughs> 이 등은 미쳤음.
과연. 왜, 왜, 왜?
이 등은 헬리녹스 코트원 컨버터블. 속보입니다. 이것입니다. 이 등이어야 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일 등.
어, 아니, 이 등이 헬리녹스면 일 등은 뭐야?
일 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속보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등은 노르디스크
에? 설마 텐트?
까는 거.
어, 지빈플로우 있어야 되는데.
어, 지민플로우 같이 줌.
오.
이거는 속보입니다. 이거는 당첨돼야 됩니다. 이거는 내 겁니다. <laughs> 일단은 첫 번째 이벤트가 이 정도거든요. 다시 사 등 워터저그 스탠리 워터저그 십칠 점 오 리터, 삼 등은 콜맨 왜건, 그 다음에 이 등은 헬리녹스 코트원 컨버터블, 그 다음에 일 등이 노르디스크 알페임 십이 점 육 텐트의 바닥 지빈플로우까지. 일단 그게 첫 번째 이벤트고요. 두 번째 속보입니다. 두 번째 이벤트가 또 있어요. 이거 두 번째 이벤트는 영수증 이벤트인데요. 일단 만 오천 원 이상 그거를 샀잖아요. 그러면 뽑기도 한번 하고, 그 영수증 받으면은 날짜랑 구매 일시랑 구매 금액이 나오게 찍어서 인스타그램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리시면 되는데, 올리고 필수 해시태그랑 추첨을 통해서 총 아홉 분께 선물이 갑니다. 삼 등까지 있는데요. 삼 등이 감탄떡볶이 일만 원권 다섯 명. 감탄떡볶이 일만 원권 다섯 명. 이 등은 로티캠프 원터치.
아니 오늘 같은 이, 이런 데 있잖아. 이런 데 자갈이면 그 팩이 안 박히잖아.
그렇지.
그 이럴 때 원터치 하는 게 제일 좋아.
원터치 해야지.
옆에 사람들 보면 다 원터치야.
어, 지금 다 원터치. 대망의 일 위. 속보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gasps> 일 등이 코트원 컨버터블.
어우, 야, 그러면 한번 딱 감탄떡볶이 맛있게 먹고 캠핑 가고 뽑기로 노르디스크 당첨되고 영수증으로 헬리녹스 당첨되면 <laughs> 꿈도 크다.
오, 영수증으로 <laughs> 헬리녹스. 꿈도 크다. 백배하자.
두둥탁.
두둥다. 어쨌든 만약에 가서 먹는 거 뽑기도 하고, 이거 이거 해시, 요새 인, 이거 에스엔에스 많이 하시잖아요. 요거 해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어 맛있어.
일단, 일단 맛있잖아. 근데 당첨 안 돼도
맛있어. 맛있고 당첨되면 좋고 안 되면 추억으로 남기고. <laughs> 일단 저희도 이거 이벤트 참여하러 또 갈 거거든요. <laughs> 정주스입니다. 속보 브리핑입니다. 떡볶이 생각날 때 감탄 떡볶이 먹어보는 거 강추드리고요. 맛있습니다. 이벤트 꼭 참여하셔가지고 당첨자는 좋겠다. <laughs> 일단 이벤트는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예정이거든요.
좋겠다.
그러면 그 사이에 언젠가 한번은 떡볶이가 먹고 싶겠죠? 그러면 감탄 떡볶이를 쳐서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당첨되세요. <laughs> 모두들 당첨되세요. 당첨돼요. 감탄 먹고 캠핑 가자. 캠핑 가자. 근데 우리가 당첨되면 이상하게 진짜 이상하게 생각할 거예요.
주작 주작 속보입니다.
주작이라고.
자밍 부부 주작입니다. <laughs> 어, 가자 이제 영화 보러 가자. 영화 재밌는 거 있다던데?
여러분도 캠핑하세요. 무슨 영화?
영화 그, 그 톰 크루즈 나오는 거.
다음 주에 또 사줘. 그럼 저희는 물로, 발에 물 담그고 좀 놀다가 집에 갈게요. 그러면 다음 캠핑 영상에서 만나요.
쓰레기는 가져가세요. <laughs>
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와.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시원해?
새로 나온 슬리퍼야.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stop, never changed.
여보 일로 와봐. 만져봐.
All the squad here to play, and I've got
우와.
아, 얼음물이다.
something to say, yeah.
어.
I work hard each
어, 좋아.
어, 시원해.
and every day. I get lost in